받아쓰기 시험에서 40점을 받던 한 아이가 있었다. 그러나 30살의 그 아이는 하버드 교수가 됐는데 그녀는 바로 하버드 대학교의 조세핀 김 박사. 그 비결은 바로 어머니의 기도와 가르침. 조세핀 김 박사 뒤에는 항상 기도하는 어머니. 세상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양육하는 주견자 사모가 있었기 때문이라고. 오늘 이 시간, 세상 교육은 빵점이지만 하나님이 주신 100점 교육법을 실천하여 자녀를 글로벌 리더로 키워내기까지 주견자 사모의 지난 30년의 노력들을 되돌아보고 어려운 환경에도 자존감이 높은 아이로 자라 하버드 교수로 우뚝 선 조세핀 김 박사의 성장 스토리가 모두 공개된다. 자녀 교육의 어려움을 호소하는 세상의 모든 크리스천 부모에게 전하는 조세핀 김 모녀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여보자.
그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크리스찬 부모가 세상 부모하고 달라야 되는 거, 정말 자녀들을 향해 크리스찬 부모들이 이렇게 자녀를 향해서 기도하고 꼭 이것만은 부모로서 지켜야 될 것이 있다라고 오늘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좀 조언과 격려를 좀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 주시겠습니까?
예. 네. 참 부족한데요. 첫째, 참 크리스찬들에게는 굉장한 특권이 있잖아요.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세상 교육이 아무리 난무하고 정말 그 스펙이 그냥 그런 걸 요구하는 시대지만 그런 시대 속에서라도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고 말씀으로 가르치고요. 그리고 교회가 정말 내 집처럼 친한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참 목사님과도 참 가깝게 지내고 교회 선생님들하고도 가깝게 지내고요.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저희 아이가 그 교실 속 자존감이라는 그 교사들이 말 한마디가 그 엄청나게 아이들을 변화시키잖아요. 그래서 그런 책을 썼는데 저도 그렇게 느끼고 싶어요. 그래서 교회에 오시는 분들이 우리 아이들뿐만 아니라 세상 밖에 있는 아이들도 내 아이처럼 생각하고 품으면 하나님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모든 걸 더해 주신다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대개가 내 아이만 소중하게 여기고 내 아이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세상 밖에 잃어버린 아이들을 품고 기도하면 내 아이는 기도 안 해도 하나님이 저절로 키워주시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정말 우리는 말씀이라는 너무너무 귀한 소중한 책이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지만 말씀으로 하면 하나님이 그걸 책임져 주시니까 그 믿음을 가지시고요. 정말 그 기도를 하시고 교육을 하셨으면 좋겠고, 또 하나는 아이들에게 네가 뭐가 될 거니? 네가 뭘 한다고 그 마음속으로라도요. 그 마음을 안 가졌으면 좋겠어요. 하나님의 자녀지 제 거가 아니잖아요, 사실. 그러니까 하나님 이 아이들을 어떻게 인도하실지 모르는데 부모가 하나님보다 앞장서 가서 아이들을 그 말로 기를 죽여가지고 또 부모의 그 말의 영향으로 아이들이 그렇게 되는 경우가 엄청 많잖아요. 그래서 참 크리스천들이 그 말을 굉장히, 그래서 교회에서나 집에서나 일관성 있는 행동으로 부모가 <laughs> 먼저 본이 돼야 되겠지요. 정말 그러면 우리 아이들은 하나님이 저는 꼭 책임져 주시고 귀한 그 하나님의 사람으로 저는 쓰신다라고 믿거든요. 그래서
네, 네,
네.
부탁드리고 싶어요.
네.
새롭게하소서.